안녕하세요. 저는 2년 전 결혼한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말 못할 고민이 있어 주변에 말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네요. 아직은 신혼 초기의 달달함을 나름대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행복한 순간에 솔직히 한편으로는 조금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저희 집에 남편 말고 다른 남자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진짜 생각만 해도 답답하고 마치 두 명의 아들을 키우는 것 같은 기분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두 남자 때문에 마음 편하게 잠을 잔 적이 없어요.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달 전에 아이를 가지게 됐는데 제 뱃속의 아이가 그 두 남자 중에 누구의 아이인지 확신할 수 없는 어이없는 상황입니다. 남편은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는 반듯한 사람입니다. 저는 거기 운영지원팀에서 총무 업무를 하다가 남편을 만났고 남편의 적극적인 구애로 시작해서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는 남편 모습이 좋아 어느 순간부터 만나게 되었습니다. 약 1년 반 동안 일과 사랑을 함께 병행하다가 결국 결혼까지 골인하게 됐어요. 남편의 시어머니는 어릴 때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하고 시아버지도 그 뒤로 건강이 안 좋아지셨다며 제가 일을 시작할 때쯤엔 남편이 거의 온 집안 식구를 먹여 살리고 있었고 시아버지는 몸쓰는 일은 못하시고 간간히 밖에 산책만 좀 돌아다니셨죠. 남편은 나름대로 괜찮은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월급도 괜찮은 편이고 원래는 결혼을 빨리 할 생각이 없었는데 시아버지께서 본인도 이제 손주를 보고 싶다며 저희 둘이 결혼을 빨리 하는 걸 내심 원하셨죠. 그래서 결혼하게 되었고 남편이 원해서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무튼 시아버지와 함께 살게 됐어요. 시아버지는 일은 안 하시지만 산책은 종종 나가고 공원에서 다른 어르신들과 바둑도 둘 만큼 건강이 그렇게까지 나쁜 건 아니었는데 시어머니 돌아가신 이후에 너무 우울해하시고 외로워하신다고 해서 남편이 결혼 전부터 부탁했어요. 딱 2년만 아버지 모시고 살아보자. 당신이 정 힘들면 아버지 잘 설득해서 요양원으로 들어가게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딱 2년만 모시고 살자. 남편의 부탁도 있었고 저도 지금까지 시아버지를 나름 오래 봤지만 괴롭힘 당하거나 싫은 소리 들어본 적 없었기 때문에 좋다고 했어요. 나이가 70이 다 된 시아버지와 함께 산다고 했을 때 우리 친정 부모님께서 반대가 있었지만 남편이 가사도우미도 따로 쓴다고 했고 집도 80평 정도 되는 널찍한 집으로 이사를 가면서 최대한 저를 배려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크게 불만사항도 없고 그냥 나름대로 행복한 신혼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시간이 좀 흘렀을 때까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아버님이 오히려 저보다 더 불편해하시길래 일부러 더 말도 걸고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죠. 아무래도 같은 집에서 살아야 하는데 서로 어색한 건 싫으니까요. 처음에는 아버님께서 제게 하루에 10마디를 채 안 하시더니 점점 마음이 열리시는지 농담도 하시고 재미있는 게 있으면 와서 보여주시기도 했어요. 처음보다 많이 웃고 좋아지는 모습에서 남편도 기뻐했습니다. 시아버님의 병은 늙어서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우울증에서 오는 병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 나름대로 시아버지께 최선을 다했어요. 아침에 남편이 먼저 출근하면 가사 도우미가 없는 날엔 제가 집안일도 하고 시아버지 밥도 챙겨드렸죠. 생각해보니 남편과 둘이 먹은 밥보다 아버님과 둘이 먹은 밥이 더 많네요. 아무튼 그렇게 집에서 아버님과 둘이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많이 친해졌어요. 같이 드라마도 보고 아버님 좋아하는 야구도 같이 보면서 대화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아버님이 자주 제 손을 잡고 내가 이 나이 먹고 너를 만나서 참 행운인 것 같다. 뭔가 며느리와 시아버지 사이에 하는 말로는 좀 수위가 센 편인 것 같은데 그때야 분위기가 좋았으니까 그냥 며느리 잘 얻어서 좋다고 말씀하시는 줄로만 알았죠. 하지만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버님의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남편 출근시켜놓고 아버님과 둘이 늦은 아침을 먹었어요. 아버님은 항상 아침에 커피를 한 잔씩 드시기 때문에 커피 타드리고 저는 설거지 뒷정리를 하고 있었죠. 고무 장갑을 끼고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커피를 다 드셨는지 빈잔은 가져오시더라고요. 아버님 그냥 거기 두고 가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계속 설거지에 집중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제 뒤에 서 계신 게 느껴지더라고요. 뒤가 좀 신경 쓰이긴 했지만 금방 가시겠지 하고 계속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버님이 저를 뒤에서 꽉 끌어안으셨어요. 미안하다. 못난 시애비를 용서해라. 라고 하시면서 저를 안으셨습니다. 너무 당황스럽기도 하고 당시에 설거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뿌리칠 수도 없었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만 하고 있었어요. 아버님, 왜 이러세요? 저는 아버님을 말렸지만 70 넘은 노인네가 갑자기 무슨 힘이 그리 좋은지 꿈쩍도 하지 않더라고요. 결국 고무장갑 낀 손으로 아버님을 힘껏 밀쳐내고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라고 소리쳤는데 제가 뒤돌아서 아버님의 얼굴을 봤을 때 울고 계셨습니다. 갑자기 끌어안아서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는 상태였는데 눈물 흘리는 아버님의 모습을 보니까 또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어머님 돌아가시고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평소에 괜찮아 보여도 이 나이 되면 우울증도 찾아오고 그러는데 마음이 아파서 저도 그날 아버님을 끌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며느리로서 어떻게 아버님의 외로움을 달래드릴 수 있겠어요. 그냥 지금처럼 제가 말도 더 자주 걸어드리고 친구처럼 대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더니 아버님은 그게 아니라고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어머님이 살아계셨을 때도 아버님께서는 신체 기능이 떨어져서 정상적으로 남자 구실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결혼하고 이 집안을 돌아다니는 걸 보고 있으면 옛날 젊은 시절이 떠오르면서 다시 반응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하늘도 놀라고 웃을 일이었습니다. 아버님의 죽어버린 기능을 10년 만에 제가 살리다니 시아버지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저를 끌어 안아버리셨던 겁니다. 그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한 남자로서 얼마나 그동안 힘들었겠어요. 오래전에 결혼한 사람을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힘들었겠죠, 당연히. 하지만 그렇다고는 해도 제가 아버님이 원하는 걸 다 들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과 결혼해서 살고 있었는데 만약 들키기라도 하면 단순하게 이혼하는 걸로는 끝나지 않을 일이었어요. 그래서 아버님에게 정말 기쁜 일이고 축하드릴 일은 맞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없다고 말씀드렸죠. 아버님께선 실망하신 얼굴로 잠깐 생각을 하시더니 그럼 이렇게 하자고 하시며 절대 선을 넘지 않을 테니 남편이 출근하고 난 뒤에 하루에 딱 10분만 안고 있겠다고 하셨습니다. 솔직히 그것도 옳은 일은 아니었지만 아버님이 너무나도 간절하게 말씀하셔서 그래, 겨우 앉는 정도인데 뭐 별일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허락하고 말았어요. 그 뒤로 매일 아침 먹고 나면 아버님과 한참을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근데 엄청 불편하고 싫을 줄 알았는데 막상 아버님을 끌어안고 있으니 불쌍하기도 하고 간절히 저를 보는 그 모습이 짠해서 조금씩 더 허락하다 보니 정신 차리니까 어느새 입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이건 좀 선을 넘었구나 싶었지만 이미 늦어버렸어요. 저도 어느 순간부터 마음속으로 끌려하고 있었던 거죠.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거절할 수도 없고 기왕 이렇게 된 거 아버님의 외로움이라도 조금 더 풀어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해드렸죠. 남편은 아직 모르고 있어요. 당연히 알면 난리가 날 겁니다.
일하던 아주머니도 혹시 아버님과 저의 관계를 눈치챌까봐 그만두게 한 지 오래입니다. 솔직히 그 뒤로 더 편하게 아버님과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젠 아버님이 저를 원하는지 제가 아버님을 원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을 아직 너무 사랑하고 제가 남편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 건 맞지만 이제 제 삶에서 아버님을 빼곤 생각하지 못하겠어요. 빨리 남편이 밥 먹고 출근했으면 좋겠고 아버님과 둘만 있는 시간이 기다려져요. 오랫동안 남자 구실을 못한 사람이 바뀌면 이렇게까지나 펄펄 끓는 청춘이 될 수 있다는 걸 시아버지를 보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건 새로운 경험이에요. 남편은 요즘 제가 자기 아빠한테 잘하는 것 같다면서 너무 좋아하는데 그 실체를 알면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걱정입니다. 절대로 남편에게만큼은 들키지 말아야겠어요. 최근 제가 아이가 생겨서 남편이 너무 좋아하는데 솔직히 걱정입니다. 나중에 태어난 아기가 남편보다 아버님을 더 닮을 것 같아서 말이에요.